우리가 앞장서서 이렇게 하니까 점차 점차 나올 거라고. 어, 국민들은, 대부분의 국민들은 이 분노해서 폭발 일보 직전이라고 어, 홍만욱 네, 님께서 말씀을 해주고 계십니다. 자, 우리 나재서 동지님, 우리 구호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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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호로 오늘 하고 그다음에 하겠습니다.
아, 잠시만요. 아, 아니요, 지금 그게 아니라, 어, 왜 이렇게, 이거 왜 이러죠? 아, 아. 아, 아, 예. 저, 우리 구호는 너무 중요하죠. 근데 지금 현재 시각이 일곱 시 사십 분 정도 됐고요. 저희가 여기서 여덟 시까지는 정리를 해야 되는데, 저 뒤에 어, 제 구독자면서 친절한 별님 구독자라고 합니다.
와.
자, 지방에서 오셨는데, 우리 건장한 청년이시고, 자, 김정훈님 앞에 모시겠습니다.
오. 와.
제가 지금 제 차로 다시 달려갔다 왔어요. 여러분, 저 이거 힘들게 만들었는데 오늘 한 장이 아니라 두 장이 나갑니다.
와. 아, 김제이에이치님.
근데 여러분, 이거 기뻐할 일 아닙니까?
와.
하나님이 다 또 이 검은 물결로 다 만들어 볼 것 같아요, 느낌에. 자, 요거 한 번만 지금 국민들 앞에서 한번 슈퍼맨처럼 한번 입어주십시오.
아.
제가 이제 드리겠습니다. 판매하는 거예요, 원래 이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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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요. 드리겠습니다. 오셨으니까 오늘. 어차피 다섯 장밖에 안 남았어요. 자, 남은 다섯 장 받고 싶은 분들 빨리빨리 오십시오. 예. 자, 이제 변신합니다. 자, 공명선거 조국과 민족을!
위하여!
자, 뒤 도는 시간 있죠. 자, 뒤 한번 마지막 글자 요거 한 번씩만 합시다.
네. 네.
세 번 말고.
폐지하라면은 폐지하라. 함께 해주십시오.
네, 그렇게. 네, 네.
자, 함께 해주십시오.
네.
함께 해주십시오. 사전선거 즉각 폐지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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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자개표 당장 폐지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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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정선거 사형 집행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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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정선거 즉각 수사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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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다시 돌아주시고요.
앞으로, 예, 그래.
자, 마이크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촛불 주세요, 촛불.
네, 저분이
햇불입니다, 햇불!
예.
여러분, 저분이 김제이에이치십니다. 네.
제가 오늘 처음, 아니, 아까 그 별님 거기서 제가 위치 물어봤던 사람이거든요.
아, 처음으로 오늘 또 나오신 분.
아, 예.
와.
예, 예. 아, 오늘 또 처음으로 나오신 분이 계십니다.
제가 사실은 이제 지방에 살았었어요. 살았는데 최근에 이제 직장 때문에 이쪽 수도권 쪽으로, 예, 수도권 쪽으로 제가 직장을 옮기면서 근처에 살게 돼가지고 한번 와봤습니다.
마이크 마이크.
제가 사실은 뭐 저는 사일오 부정선거 때부터 이미 알고 있어가지고 이제 계속 뭐 해결이 금방 될 줄 알았어요.
와.
처음에는 금방 될 줄, 너무 누가 봐도 부정선거 뭐 백 퍼센트 부정선거인데 해결될 줄 알았는데 어, 몇 년 동안 저 계속 이제 유튜브로만 보고 마음속으로만 응원했는데 해결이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음, 윤석열 대통령 되고 나서 뭐 해결할 줄 알았는데 <laughs> 결국은 이번 총선도 그 화면대기집님이 지금
아이, 감사합니다.
아,
그쪽 가셨는데 그 화면대기집님이 이번 무조건 다 통과리 한다고 그때는 참 믿기진 않았어요. 되게 확신을 갖고 했는데 결국 결과를 보면은 음, 아마 통과리 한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어, 이렇게 해결이 안 되고 답답해서 한번 와봤습니다.
아, 잘 오셨습니다.
근데 막상 와보니까 음, 좀 분위기도 좀 <laughs> 처음 와봐가지고 제가 이런데 경찰분들도 있고 해가지고 좀 뭔가 위축되는 건 있는데 많은 분들이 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와보니까 분위기가 그렇게 밝아 보이진 않는데 <laughs> 좀 예전에도 그 강남역에 한번 갔긴 했었거든요.
아,
그때 가가지고 이제 화면대기집 하는 거 보고 했는데 정말 말도 안 되는 걸로 구속을 시켜가지고 그러고 어제 이제 나재신님 방송 봤는데 화면대기집이 이제 더 이상 이런 활동 안 하신다고 해가지고 정말 마음이 아팠거든요.
네.
네. 음, 근데 어, 여기 계신 분들이라도 끝까지 좀 해주셨으면 좋겠고 제가 뭐, 어, 뭐 후원 같은 것도 많이 못하고 마음속으로만 했는데 어, 하면서 느꼈던 거는 제가 이걸 쭉 그 사태를 보면서 느꼈던 거는 어, 결국은 끝까지 남으시는 분들은 이제 크리스찬 분들이시더라고요. 저는 이제 사실은 뭐 부정선거 이거 사태 터지기 전에는 뭐 무교였는데 이런 걸 보면서 크리스찬 분들이 끝까지 하는 걸 보고 저도 그쪽에 대한 믿음을 좀 가지게 됐거든요. 제가 뭐 교회를 다니거나 그러진 않는데 어, 그래서 저도 뭐 참석할 수 있으면 참석하고 참석을 뭐 못하더라도 기도라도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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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제이에이치.
아유, 더 하실 말씀이 없으신가요? 너무 귀한 분인데. 예.
아, <laughs> 아, 아,
유튜브 할 거고 분위기 그러네.
자, 방송을 시청하고 계시는 우리 미혼 여성분들, 또, 아, 결혼했다고 합니다. 예.
아,
예, 원래 또 그림의 떡이 또 맛있는 법입니다, 여러분. 그림의 떡, 모나리자 아, 아시죠? 뭐 무슨, 얘- 무슨 얘기를 하는지 제가 지금 모르겠는데. 아, 그건 안 돼요. 그 크리스찬입니다. 하면 또.
그 뭐 총각이고 하면 뭐 이런 것도 관심 없을 수 있는데 애들이 있다 보니까 우리 제 애들이 살 살잖아요.
아,
애들한테 뭐 할 말이 없더라고요. 공정한 세상에 살게 해줘야 되는데 제가 할 수 있는 것도 없고 끝까지.
아.
오늘 어버, 오늘 어버이날인데 어떻게 아이들이 카네이션은 달아줬습니까?
아 지금 그 저는 저만 올라와가지고 애, 애들은 지방에 있고 저 혼자 지금 여기 직장 혼자 와 있는 상태예요.
아. 아.
그래가지고 제가 아니었으면 뭐 애들 보느라고 못 왔겠죠.
어.
그냥 끝내기 그러니까 구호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선관위 해체하라!
해체하라! 해체하라!
선관위, 선관위 채용비리 당장 수사하라!
해체하라!
수사!
수사하라! 수사하라! 수사하라!
사전선거 폐지하라!
폐지하라! 폐지하라! 폐지하라!
전자개표기 없애라!
박살내라!
없애라! 없애라! 없애라!
그리고 무고한 사람들 당장 다 풀어줘라.
풀어줘라!
네, 맞습니다. 무고한 사람들 다 풀어줘라. 예.
예, 우리 한영만 동지가 저는 진짜 어, 의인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저의 생각이 틀렸습니까?
맞습니다.
예,
어, 공익 고발, 공익 고발 카메라를 설치한 거죠.
맞습니다.
선관위와 이 정부가 나서서 해결하지 않으니까 국민들이 공익 고발, 오히려 적반하장으로 구속을 시켜버렸습니다. 이게 말이 됩니까? 어제 우리 나재수 동지 면회 갔다 오셨죠?
네, 많이 슬픕니다.
네, 심정이 어떻습니까?
예.
네.
정말 슬프고 열두 명이 그 감방 안에 생활을 한다고 하니까 뒤에 이, 이 작성을 하더라고요.
네.
우리들 대화 내용을. 그러니까 이 형님이 말을 제대로 못하는 걸 제가 느꼈습니다. 그리고 자기는 잘 지낸다. 전혀 그런 얘기를 할 사람이 아닌데 표정은 잘 못 지내 보이는데 입으로는 뒤에 쓰니까 그런 얘기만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어, 지금 굉장히 힘듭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런 건 성경에 항상 이런 일에서는 기도 외에는 답이 없다라는 얘기를 하거든요. 항상. 그러니까 기도가 답입니다. 여러분 기도해 주시고 마음으로 함께 해주시고 그 안에 또 거기도 사회생활이에요. 라면이라도 그 안에 또 감방 안에 오야지가 있을 거 아닙니까? 라면이라도 갖다 바쳐야 뭐, 어? 구타라도 안 하지. 안 그래요?
아이고.
라면 값이라도 좀 보내줍시다.
자, 어제, 어, 원래는 계획대로 하는 것 같으면 우리 나재수 동지랑 멜림이랑 저하고 세 사람이 함께 가려고 했는데 좀 안 맞아져 가지고, 예, 안 맞아져가 못 갔는데 그 상황이 아까 말씀하신 대로 우리는 뭐, 어, 관심을 갖고 그 상황이 어떻던가요?
예.
앞으로 뭐 어떻게 뭐 석방, 석방될 계획이라도 이런 건 아직 없나요? 뭐 어떻습니까?
우선 어, 한영만 형님, 하면 되겠지 형님은 앞으로 우리 애국우파 활동을 안 할 거라고 저에게 얘기를 했습니다.
네.
일단 굉장히 지금 심적으로 힘든 상황이고 어머니께서 이번 사건 이후에 치매가 오셔서 아들을 못 알아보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집안이 지금 풍비박산이 난 상황이기 때문에 본인은 얼마나 그 선택을 하기까지 그 고민이 많았겠습니까? 그리고 어, 빨리 이곳을 나가고 싶다라는 얘기를 세 번을 했어요. 그건 아마 속에서 나온 얘기 같거든요. 그래서 좀 힘든 상황이다. 제가 그래서 제가 생각을 했고, 안정권 씨도 그 안에 있었다고 합니다. 인천 구치소에. 그래서 어, 형님이 최대한 웃으려고 많이 애를 썼지만 그 안에 보이는 슬픔과 어, 힘듦을 어, 속, 어, 숨길 수는 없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게 너무 마음이 안 좋았고, 어, 앞으로는 무료급식, 무료급식 봉사를 하겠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떤 일을 하시던 간에 어, 이렇게 의로운 일을 해줬고, 그동안 어, 정말 애국, 애국